자, 여기다 식물을 걸 planting을 만들 건데, 여기는 이제 고리야. 고리를 달 부분을 만들 건데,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. 그냥 묶어도 되고 로프 감기를 해도 되는데, 나는 지금은 평매듭으로 여기를 해줄 거야. 이렇게 보면은 중심에서 한쪽으로 좀 치울렸, 이렇게 치우쳤거든. 이렇게 끝을 보면은 이렇게. 그러면 긴 쪽으로 해서 고리를 만들어주면 돼. 네 줄을 다 중심으로 잡고 한 이 실로 평매듭을 해줄게. 그래서 고리에 걸 수 있을 정도로 한 십 센티미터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. 어, 꼭꼭 감아줄 필요 없고 십 센티미터 정도만 이렇게 평매듭을 해줄 거야. 십 센티미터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그 사이면 될 것 같아. 이렇게 평매듭을 해서 어느 정도 한 십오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요 사이 됐다 싶으면 하나만 더 할게. 자, 한 십 센티미터 좀 넘게 된 것 같은데 요 정도 고리가 됐다 그러면 얘를 요렇게 마감을 다음에 여기 대주고 이 매듭 끝나는 전부터 감기 시작해주면 돼.
고리를 만든
꼭꼭 풀리지 않게 꼭꼭. 이건 맨 마지막에도 할 거니까 하는 방법을 잘 봐도. 그래서 너무 길게는 할 필요 없고 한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. 더 길게 하고 싶은 사람은 해도 상관없어. 감은 다음에 여기 아까 처음에 만들었던 고리에다가 이 끝을 넣어주고, 처음에 만들었던 고리 여기 시작하는 부분 있지? 얘를 이렇게 잡아 당겨서 요 고-, 실이 통과한 이 부분이 여기 중간쯤 올 수 있도록 얘를 이렇게 잡아 당겨주면 돼. 너무 많이 당겨주면 얘가 쏙 빠져버리니까 중간쯤 올 수 있도록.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아까 팽매듭 해줬던 부분, 여기 고리 부분 다 깔끔하게 잘라줄 거야. 자, 됐으면 두 가닥, 두 가닥, 두 가닥, 여덟 가닥이거든? 적당한 부분에 이번에는 마크라메 안 하고 서양 매듭이 아니라 동양 매듭인 생쪽과 도래 매듭만 가지고 이 플랜트 행잉을 해볼 거거든? 뭐 다르게 그냥 묶는 방법 많이 있기 때문에 나는 생쪽 매듭이라는 걸 이용해 볼 거야. 나중에 생쪽 매듭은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.
자, 근데 이렇게 해놓고 할 수가 없어. 얘를 좀 반대로 잡아야 돼. 이 끝부분이 음. 앞으로 가게끔 잡아서 오른, 왼쪽 실로 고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또 그 실로 얘를 감아줄 거야. 그 다음에 이 고리가 두 개 생기면 손가락을 하나 넣어서 얘를 잡아주고, 어, 그 다음에 여기다 얘를 고리를 넣은 다음에 세 번째 손가락에 걸려있는 얘들 두 개 잡고 요렇게. 그 다음에 얘를 통과 해주면 이렇게 생쪽 매듭이 완성이 됐어. 날개가 너무 크니까 날개를 조금 줄여주고, 이쪽도 날개가 너무 크니까 조금 줄여주고, 그러면 이렇게 자, 완성이 됐지. 그러면 그 다음 줄, 두 줄 이렇게 나란히 잡아서 비슷한 위치에다 또 이렇게 꺾어서 왼쪽 실로 고리를 만들고 그 실로 얘를 한 바퀴 감아주고, 지금 새로 만든 이 고리에다가 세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끼워서 끼워주고 이 집게로 얘를 잡아줄 거야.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오른쪽 실로 고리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집어넣고 세 번째 손가락 위에 있는 애들 두 줄 잡아주고, 그 다음에 바깥에서 안쪽으로 잡은 두 줄 통과. 그래서 날개를 만들어 줄 거야. 그러면 지금 두 개 완성됐지. 그러면 또 그 옆에 두 줄 이렇게 잡아서 비슷한 위치에다가 왼쪽 실로 고리 만들고 감아주고, 새로 만든 고리에 세 번째 손가락 넣고 얘 감아준 부분 집게손으로 잡아주고, 그다음에 또 오른쪽 실로 고리 요만하게 만들어서 여기다 통과시키고 집어넣어주고, 이 고리에다가 손가락 두 개 넣은 다음에 세 번째 손가락 위에 있는 애들 잡아주고 또 통과. 그럼 지금 통과한 실 여기 뒤에 부분 얘하고 얘를 같이 잡아주면 날개가 되거든. 그래서 이렇게 날개. 그다음에 또 위치가 안 맞으니까 비슷한 위치로 비슷하게 맞춰주고, 이렇게 이 매듭과 여기 옆, 옆에 있는 애들 두 개를 잡아서 이렇게 꼬이지 않았나 한번 이렇게 살펴봐주고, 그 다음에 이쪽에 한 줄, 이쪽에 한 줄을 잡아서 요쯤에다가, 이거는 이제 화분 길이가, 화분 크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길이 조정을 해줘야 돼. 화분이 만약에 큰 화분을 걸 거라고 하면은 얘를 많이 띄워줘야 되고, 조그만 화분을 띌 거라 그러면, 낄 거라 그러면 여기다 이거 이렇게 많이 띄워줄 필요가 없어. 여기 이곳에다 한 이십 센티미터 띄운 다음에 도래 매듭을 할 건데, 도래 매듭이 내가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어 라고 하는 사람은 그냥 이렇게 한번 묶어줘도 상관은 없어. 난 도래 매듭이 너무 어려워. 그럼 이렇게 묶어줘도 상관이 없는데, 나는 일단 도래 매듭을 할 줄 아니까 도래 매듭으로 한번 해볼게.
아, 위에랑 다른 매듭인가요?
매듭이 다른 거예요.
네.
얘는 생쪽 매듭, 아래는 도래 매듭. 이 동양 매듭에서는 도래 매듭, 생쪽 매듭이 가장 기본적인 매듭이야. 자, 이렇게 줄이 서-, 꼬이지 않게 잘 보고 한 이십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다가 도래 매듭이라는 걸 할 거야. 오른쪽 실로 왼쪽 실을 한 바퀴 감아주고 얘를 통과. 지금 들어간 실 아래쪽 당겨서 새로운 고리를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또 오른쪽 실로 왼쪽 실을 감아서 고리를 하나 만든 다음에 두 개를 한꺼번에 통과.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잡아 당겨주면 이렇게 앞뒤로 X자가 나오는 도래 매듭이 됐어. 하나, 그 다음에 또 얘하, 이거하고 이 옆에 있는 매듭 꼬이지 않았나 잘 보고, 안 꼬였으면 얘하고 얘를 잡아서 얘도 비슷한 위치 한 이십 센티미터 띄워준 데에다가 또 도래를 할 거야. 오른쪽 실로 왼쪽 실을 감아서 고리를 만들고 집어넣은 다음에 지금 들어간 실의 아래쪽을 잡아 당겨서 새로운 고리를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또 오른쪽 실로 왼, 왼쪽 실을 감아서 고리를 만든 다음에 이번엔 두 개를 한꺼번에 통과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잡아 당겨서 앞뒤로 X자가 나오게끔 해주면 돼. 그 다음에 자, 자, 그럼 같은 위치가 됐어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, 어, 화분이 들어갈 주머니를 만들 거야. 그냥 묶어줘도 되지만 이왕이면 조금 더 예쁘게 나는 지금 위에서 맺었던 생쪽 매듭을 하나 더 해줄 거야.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주머니가 되어 있지. 이 상태에서 꼬이지 않게 여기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내가 떼는데 여기 아래는 그렇게 뛸 거 없고, 진짜 여기서부터는 화분의 크기에 따라 떨어뜨려 주는 건데 나는 한 십 센티미터 좀 안쪽으로 요 정도만 띄워줄 거야. 그 다음에 여기다 또 생쪽 매듭을 하나 더 할 건데, 여기다 생쪽 매듭을 해주면 화분에 요 화-, 하나씩 하나씩 생쪽 매듭이 보이기 때문에 참 예쁘게 보이더라고. 자, 고리를 만들어서 넣고 세 번째 손가락 위에 있는 애들 잡아주고 그 다음에 통과. 그래서 이렇게 날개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간격 잘 봐주고 됐으면 날개 줄여주고, 여기서도 마찬가지 날개를 다 없애줘도 되긴 하는데 나는 화분에 날개가 조금씩 보이도록 날개를 좀 살려줄 거야. 날개를 좀 있게 줄여줄 거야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줄여주고 날개를 너무 없애지 말고 조금 날개가 있게끔 날개 줄여주고, 그러면 이렇게 네 개가 완성이 됐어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얘네 둘을, 얘네들 네 개를 가지런히 잘 잡아준 다음에 여기는 한 오 센티미터, 여기 이십 센티미터, 여기 십 센티미터였으면 여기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놓고, 음, 이 실을 한 삼, 사십 센티미터 자른 다음에 얘도 로프 감기를 할 거예요. 이렇게 고리를 만들고 여기에다가 올려주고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긴 다음에 감아줄 거예요. 감아야 되는 시점부터 감기 시작하는 거예요. 바-, 아래부터 감아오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여기도 꼭꼭 화분이 담아져야 되니까 꼭 감아주세요. 꼭꼭 해서 음, 조금 더, 화분이 큰 사람은 여기를 더 많이 남겨야 돼요. 여긴 화닥의 바닥면이 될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감아서 고리에다가 집어넣어주고 위에를 잡아 당겨서 이렇게 감아서 고리에다가 집어넣어주고 위에를 잡아 당겨서 아까 고리 들어간 부분이 중간쪽으로 갈 수 있게. 자, 여기 위에 부분 잘라주고요. 아래 부분 여기를 똑같이 이렇게 잘라주면 완성이 됐어요. 여기다 놔야겠다. 이렇게 넣어주시면 음, 이렇게 맺혀지고요. 아까 생쪽했던 부분이 이렇게 화분 중간에 이렇게 보이게 되기 때문에 어, 이거 중심 잘 잡아주고 이렇게 화분 중간중간에 이런 모습들이 보이기 때문에 바깥에서 보면 더 예쁜 플랜트 행잉이 돼요.